안녕하세요. 천국에서입니다. 제가 마이크를 켰는데요. 분석을 하려는 건 아니고 오늘 이제 손실을 입었는데 이 손실을 좀 남기려고 합니다. 기록을. 왜냐면 그 손실보다 좀 멘탈적인 거 얘기를 하려고 해요. 뭐 저한테 하는 얘기도 있고 좀 다들 비슷한 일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내 포지션만 터치하고 올라간다. 내 포지션만 건들고 막 그런 일 많잖아요. <laughs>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하필 타이밍이. 자, 일단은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냐면 여기서 이제 포지션 청산이 나왔거든요. 저 이제 롱 포지션이었고 시드는 30%가 날라갔어요. 30% 손절을 한 게 아니에요. 근데 손절을 했으면은 제가 이게 크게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이게 청산이 나간 거거든요. 이 포지션을 격리로 쓰면은 들어간 비율만큼의 이 포지션이 터지는 거잖아요. 아무튼 30%가 청산이 나갔다. 한마디로 청산이 나간 게 맞거든요. 제가 제 손으로 한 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아무튼 완전 끝에서 이제 나가게 됐는데, 근데 이제 이 상황이 되게 억울할 만했다. 제가 잠깐이 아니고 솔직히 잠에 잘라고 해서 잤는데 되게 피곤해가지고 좀 자고 새벽에 저기 또 차트 봐야 될 것 같아서 저녁에 일찍 잤는데 정말 눈 뜨자마자 포지션, 아니, 차트가 여기 있는 거예요. 이 어딘가에 있었어요. 그래서 보니까 내 포지션이 제가 200불 차이가 났거든요. 100불인가? 사실 제 포지션, 청산 포지션이 이 정도였는데 그냥 보고 있었어요. 아, 이거 잠깐 청산 나가면 좀 그러니까 들어가서 반등에 요 정도는 올 거란 말이죠. 근데 문제는 이제 제가 눈 뜨자마자여서 여기 뒤에 카운팅이 안 돼서 지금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포지션이 청산 나가기 싫어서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러면 별로 안 좋거든요. 정확히 타점에 이제 포지션을 열어야 탈출도 제대로 된 포지션이 열어야 탈출이 돼요. 근데 제가 일단 들어간 자리가 벌려있는 자리가 여기였나? 이쯤이었어요. 여기에서도 사실 아마 이렇게 떨어지면서 걸렸을 건데 탈출할 만한 아니면 뭐 좀 덜 만한 일은 있었는데, 아무튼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이제 포지션을 열어놓은 거를 까먹은 거거든요. 매매를 좀 위에서 하다가 제 롱 포지션, 롱 타점이라고 생각이 돼서 이 파동이 이제 마무리될 때라서 이제 여기서 이제 롱을 매매를 하다가 이 포지션이 청산 나가지 말라고 이 되게 어디선가에 이제 걸어놨었는데 제가 핸드폰으로 매매를 해요. 차트는 컴퓨터로 보고, 그러다 보니까 포지션이 있다라는 걸 아예 이제 잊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포지션을 저는 종료를 했거든요. 아, 매매 끝나고 아, 좀 자야겠다. <laughs> 자야겠다 해서 이제 밥을 먹고 자요. 눈을 뜨니까 여기 이제 어느새 걸려 있고 칼이 이제 목 전까지 들어와 있었다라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비트겟을 쓰는데 비트겟에서도 여기 제 그 청산 포지션까지 안다거든요. 여기서 청산인데 비트겟 가격이 여긴데 뭐가 이제 좀 밀리잖아요. 선물이나 이런 게. 그래가지고 이제 터트리고 올라갔다. 요겁니다. 그런 이렇게 되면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상황이나 이런 게 좀 되게 억울해요. 제가 솔직히 5분이나 10분만 일찍 일어났어도 여기 대응할 만한 자리라던가 그럴 것 같거든요. 실제로 할진 모르겠지만 상황 자체가 눈 뜨자마자 여기 어디야 <laughs> 이런 느낌이었어요. 예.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화가 나기도 하고 이러잖아요. 근데 사실 저는 좀 억울한 건 있거든요. 억울하다기보다 아깝다. 아, 운이 없다 그래요. 운이 없다. 근데 운이 없다고 해서 화가 날 필요는 없거든요. 운은 있을 때도 있잖아요. 제가 매매를 이제 오래 하다 보면, 매매를 하다 보면은 내가 운이 있어서 뭔가 수익이 날 때가 있어요. 아니면 운이 있어서 큰 손실을 입지 않았을 때라든가 이런 데 분명히 있었을 텐데 그런 거는 이제 생각이 안 나거든요. 원래 좋은 일은 그렇게 운 좋은 일은 별로 기억이 잘 안 남아요. 이런 일들은 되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뭔가 자기 실력이라고 착각을 하기 때문에 생각이 잘 안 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운 없거나 이런 절묘한 일이 있으면 화가 나는 거죠. 제가 왜 화가 안 나는지 어떻게 하면 이제 그런 걸 좀 얘기를 해보고자. 사실 제가 다 통제가 가능했었단 말이죠. 어떻게 보면 뭔가 운이 없어서라기보다 안일해서 이제 사실 손실을 입은 거거든요. 안일해서. 아니, 핸드폰 마지막에 포지션 걸려있는 거 있나 없나 확인하고 잤었어도 되는 거고, 사실 이런 일이 제가 처음 있어가지고 포지션을 막 이렇게 걸어놓거나 하진 않거든요. 잘 차트 볼 때만 하는데 일단 까먹은 게 <laughs> 이제 까먹은 거죠. 사실 다 제 잘못인데 상황 자체가 나를 약 올리는 듯한 상황 때문에 화가 난다, 이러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예전 같으면 이런 게 되게 막 귀신 같잖아요. 누가 내 차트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으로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막 이러면서 이제 억울해하지 않나 싶습니다. 보세요. 지금 올라가는 거 보세요. 얼마나 이제 꼴보기 싫겠어요. 아니 <laughs> 조금만 더, 아니, 요쯤에서만 올라갔어도 나는 살았는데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laughs> 좀 억울할 만하단 말이죠. 근데 이러면 화가 나는 경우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면 차트보다 화나시는 분들이 있다고 들어가지고 저는 그래서 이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게 따지고 보면은 전부 다 제가 컨트롤 할 수 있었던 게 되게 많거든요. 제가 이제 선택에 의해서 뭐 포지션도 아래로 안 잡은 것도 있고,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이제 안 했잖아요. 안 하고 잤잖아요. 뭐 그런 것들도 이제 사실 다 제 컨트롤 할 수 있는 거고, 이것도 왜 이렇게 여기서 갑자기 매매를 했냐면, 제가 1분봉에 대한 뭔가 1분봉에 대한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어 가지고 어디서 뭔가 1분봉 매매를 했었거든요. 어디였지? 여기서 롱을 잡고 제가 이 수익을 실현을 안 하고, 이때 제가 어디였지? 여기서 이제 눌림에 들어갔다가 올라가는 거 보고 밖에 나가거든요. 외출을 해요. 간도 크게도 외출을 했다가 왜냐 잠깐 나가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나가면서 안경을 사고 싶은 거예요. 안경 제가 <laughs> 안 쓴 지 거의 20년 가까이 되거든요. 어렸을 때 저는 눈을 라섹 수술을 해가지고 잘 보여요. 그러다가 한두 달, 두 달 꽤 됐어요. 두 달 전부터 눈이 살짝 나빠진 게 느껴져가지고 컴퓨터 볼 때 쓸만 안경을 해야겠다. 이거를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포지션을 <laughs> 열고 편의점을 가는 그 길에 갑자기 생각이 나서 안경을 하러 갔다. 제가 솔직히 고백하자면 저는 이제 끝이 P거든요, MBTI가. 그래서 좀 이상한 행동을 좀 많이 하긴 해요. <laughs> 저도 알고. 그래서 되게 저한테는 자연스러운 일이어가지고 무슨 느낌이냐면 생각난 김에 해치우자. 아 그래, 계획된 일을 안 한다라는 생각이 아니라 생각난 김에 해치우자, 요런 느낌이거든요. 왜냐 또 까먹으니까. 아무튼 여기서 물린 게 문제인데 이거는 상관이 없던 게, 이제 제가 바닥을 요렇게 요렇게 체크를 다 해놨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단기 반등할 때 어차피 이런 데는 털 수 있다라고 봐서 이제 파동이 약해지고 있다라는 게 그때 이제 보였거든요. 이 거래량 터지고 나서 슬슬 이제 뭐가 마무리 파동이 나오겠다 싶어가지고 좀 맘 편하게 나갔던 것도 있어요. 어차피 이때는 이제 금액이 컸던 게 아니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때 제가 포지션을 거래를 하면서 그래도 이 포지션이 청산 나가지 말라고 나름대로 카운팅을 해가지고 파동 크기 1.618 정도에 제가 이걸 걸어놨거든요. 여기쯤 이제 걸어놓은 게 있었단 말이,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내려가면서 걸리고 터졌다 하는 겁니다. 일단 여기 바닥 자리는 내려온 파동 일단 618에서 1.618 정도 될 것 같거든요. 1.618이 조금 안 되긴 하지만 아무튼 이렇게 파동이 하나가 거래량이 크게 터졌으니까 요 파동이 이제 끝날 만한 뭔가 이제 마무리 파동이 나오려는 게 아닌가 라는데, 일단은 롱 포지션을 제가 하는 얘기 중에 15분봉 61선을 뚫기 전까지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역배열로 이제 추세가 이제 내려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매매하는 프레임에서는 이 A파, 제가 이제 B파동을 찾으려면은 얘가 적어도 이 정도는 나와야지, 요런 느낌으로 뭔가 차트가 나와야지 얘가 A 파동이 될 가능성이 그래도 조금 생긴다. 가능성. 네, 무조건이 아니라 그래야지 다음 파동이 B 파동이 될 확률이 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이평선 돌릴 거니까. 그래서 이제 요 C 파동을 타겟팅하기 위한, 그게 아니면 얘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는데 적어도 이제 요 밑에서 차트가, 아니 그 캔들이 요 정도에서는 롱이 되게 위험해요. 이 추세를 못 건들고 내려가는 거라 얘가 해봐야 요로 정도에 끝나거나 되게 약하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그러니까 15분봉 60일선을 뚫기 전까지는 제가 매매하는 프레임에서 A파가 될 확률이 조금 적기 때문에 이거를 기다리거든요. 그럼 왜냐하면 이렇게만 안 하면 적어도 역추세를 때려 맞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누가 질문을 예전에 해주셨었는데 이런 거에서 대답을 잘 안 하거든요. 왜 안 하냐면 제가 이제 그 사람들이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거든요. 1분봉 매매는 사실 의미가 없다라고 봐야 되나? 뭐 그렇게 큰 뭐 파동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고, 뭐 파동 더 낮은 걸로 보면은 아무튼 그래 한데, 여기도 5분봉도 5분봉이 이렇게 해봐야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가 15분봉으로 보면은 60일선을 못 넘거든요. 그러면 이제 제 기준에서 얘는 A 파동이 될 확률이 뭐 거의 없어요. 네. 있다고 해도 다음이 얘가 이제 A 파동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어차피 빠지는 이게 차트가 계속 오르진 않으니까 눌리잖아요. 그 눌리는 파동을 눌리는 B 파동이 충분히 이제 추세가 전환될 만한, 왜냐면 바닥이라고 생각해서 매매하는 데가 이 내려온 파동에 대한 이 그 바닥을 생각하는 거지. 그래봤자 이제 단기 반등 정도라고 생각을 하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정도 프레임에선 이게 여기도 저 보세요. 여기도 이제 여기가 들어갈 만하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는 이제 사실 들어가지 않았던 이유는, 여기는 좀 아닌 이유가 그 15분봉만 보는 게 아니라 15분봉이 터치해줘야 가능성이 생긴다 했잖아요. 이 정도 올라오면은 여기 이제 1시간봉 60일선을 이제 그나마 좀 만져주는, 건드려주는 파동이라, 그러니까 15분봉 60일선이 메인이 아니라고 해야 되나? 예, 이 최소 조건 같은 느낌인 거예요. 요 정도는 나와야 그래도 1시간봉 60일선에 근접할 수 있구나라는 느낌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하락이 이제 시작됐기 때문에 잡을 이유도 없고 거래량이 그렇게 저는 터지지 않았다고 봤거든요. 여기가 이제 내려온 파동에 비해서 여기거든요. 여기가 이제 거래량이 터진다니까 여기가 이제 A, 그리고 여기도 382 밖에 오지 않는 그 파동이고, 이제 여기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조정이 여기였죠. 그래서 요렇게만 봐도 파동이 더 되게 많이 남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왜냐면 이 바닥을 깨거든요. 그러면 이제 프림이 여기까지나 얘랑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하는 건 이제 다 단기 반등. 언제까지냐면 이렇게 커지면은 이제 224일선이랑 배열을 이제 적어도 이 배열이 혼조세가 돼야지 전체 파동에 대한 비파동 정도가 이제 나오고 있구나, 뒷파동 구간이구나, 요 정도는 돼야 얘가 길어진다고 한다면 어떻게 이제 이 안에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A 파동이 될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되게 위험한 자리이기 때문에 계속 이제 하방을 보는데, 무슨 얘기 했더라 갑자기. 예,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남기고자 하는 말은 억울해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억울한 일이 생각보다 진짜 없어요. 특히 매매에서는 아예 없다는 생각이에요. 저는 방금 제가 그냥 억울하다고 억울한 척을 해보면 어떻게 하냐면 5분만 있었어도 손실 안 일어나는데 뭐 이런 거랑, 진짜 실제로 그렇긴 하거든요. 실제로 위치가, 아, 아니다. 한 15분만 더 일찍 일어났어도 왜 내가 이때 잠을 잔 거지? 평소에 잘 자지도 않는데 왜 하필 이때 편의점에 갈라 그랬을까? 왜 안경집에 갔을까? 그것 때문에 매매 망한 거야. 여기서 안 들어갔으면 여기서 이제 적당히 여기까지 이제 막 청산 나가기 싫어서 그 포지션 걸릴 일 없었으니까. 뭐 이런 이제 합리화를 끊임없이 할 수 있어요. 이제 말도 안 되는 합리화가 더 말도 안 되게 잘할 수 있거든요. 자, 하려고 한다면. 그래서 멘탈이 사실 나가진 않아요. 대신 되게 아깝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 제가 지금까지 거의 이제 숏 타겟팅 잡았던 거 다 날라갔거든요. 수익 본 거. 네, 수익 본 거에다가 플러스로 약간 더 날라갔을 거야 아마. <laughs> 그러면 이제 저희 시간 보세요. 예. 이 쉽고 빠르게 재밌게 수익을 냈던 구간이 다 의미 없는 게 돼버린 이 잠깐 잔 거랑 이 운명의 이것 때문에 또 이제 배율도 또 이때는 슬슬 바닥 구간이라고 생각해서 살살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지금은 이제 숏타겟에는 고배율을 하고 롱타겟은 이제 저배거든요.
왜냐하면 물량 모아가는 과정은 저배율로 하고 추세 방향 매매는 이제 고배율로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1분봉으로 차트 매매한다고 고배율로 바꿔놨고, 고배율로 바꿔놓은 걸로 여기다가 이제 왜냐면 청산가가 짧아지니까 여기다가 이제 걸어놨는데, 예, 만약에 제가 깨 있었으면은 솔직히 말하면 만약에 이걸 그대로 쭉 봤다면 여기서 이미 <laughs> 여기서 아마 들어갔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저는 이게 여기서 이제 안 깨지면은 해봐야 이제 여기까지만 봤던 거라, 그리고 여기 목표가까지 와서 여기서 이제 익절을 한 거라서 숏타겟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냥 잤거든요. 아, 차라리 여기서 걸고 잤으면 수익이고 그 수익으로 스위칭해서 막 이런 이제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죠. 제가 남기려고 하는 말은 좀 사실 자다 일어나서 살짝 횡설수설한데, 자다 일어나서 눈 그냥 침대에서 이제 나갔고, 그리고 아 이러면은 이제 아 이거 그런 그림으로 굉장히 억울한 그림으로 나오겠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할까? 이미 상황은 벌어졌으니까 나가기 전이 아니라 나가고 나서 이제 이거 그냥 영상으로 좀 남겨야겠다. 분명히 이제 뭔가 바닥이 여기가 설마 여기까지 빠지겠어? 이러신 분들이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이 코인은 제가 얘기했던 거 중에 화폐이기 때문에 뭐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빠질 거면 빠지고 상승할 거면 또 상승하고 가격에 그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니 코인 하나에 96,000불은 말이 되고 67,000불은 말이 안 되는 이유가 없잖아요. 100원짜리 1원짜리 하던 게 1원 하던 게 거의 막 1억 5천까지 가는 건데, 그래서 이제 그 차트 흐름만 차트 분석을 하는 건데, 분석을 보더라도 설마 여기까지 빠지겠어 라고 할 만한 차트가 없다. 왜냐면 하방 추세가 너무 강하다. 요게 A 파동이 요만큼 거래가량 여기 터졌거든요. A, B, C, D, E라고 해도 이렇게 A, B, C, D, E라고 해도 여기까지는 올만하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매물대이기 때문에 A 파동 고점이 또 여기죠. 이 파동 고점이 또 여기라 가지고 충분히 여기. 그래서 매집 구간이 제가 1차 매집하려고 했던 구간, 매집하려고 해서 그냥 걸어놨던 건 아니고 뭐야 그 차트 볼 구간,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뭔가 추세가 전환될 만한 차트 나올 게 여기랑 여기일 거다. 왜냐면 카운팅상. 그리고 이 매물대에 상단부에서 나오냐 아니면 중간 어디선가에 나오냐, 요 정도. 근데 하지만 이 지금 이 C파동 거래량이 안 터졌다라는 게 문제죠. 이제 비슷한 게 막 터지고 있긴 하니까 요게 이제 C1이 될 확률이 높다. 그래서 나는 이 C2에 대한 반등을 좀 타겟팅 하려고 여기까지였거든요. 어차피 아마 이제 분석 영상 올라갈 건데 요 정도에 되는 반등을 보려고, 공통 구간이라고 생각하는 자리.
뭐 이렇게 분석을 하기 때문에 쓸데없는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영상 이제 마이크 켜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취지는 일단 억울할 수 있는 상황이 일단 발생을 해요. 그럼 그냥 억울해만 하면은 멘탈만 갈리거든요. 차트도 보기 싫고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이러는데, 이런 일이 발생하면은 내가 통제할 만한 일이 있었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돼요. 근데 사실 거의 다 통제 안에 있다라는 걸 알면은 내가 내 잘못에 <laughs> 멘탈이 나가진 않거든요. 저는. 왜냐면 사람 실수는 할 수 있고 바보 같은 실수지만 매매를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한다고 하면은, 아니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한다고 하면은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을까라는 거죠. 더 큰 금액으로 이런 것도 아니고 정말 뭐 전 재산을 날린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럴 때는 멘탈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좀 그런 다지는 시간이 되는 게 일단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오히려 좀 수익에 신나다기보다 <laughs> 좀 이상한데 수익은 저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서 신나진 않거든요. 근데 손실이 나가는 거는 당연하지 않거든요, 제 입장에서. 그래서 이런 기회가 있으면 뭔가 얘기할 거리 생길 거 있고 좀 뭔가 배울 게 있고 생각할 거리가 생긴다 해야 되나? 예, 익절은 사실 그냥 무덤덤 하거든요. 왜냐면 타겟팅해서 그러니까 제가 분석한 대로 잘 됐으니까 그냥 익절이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별로 아무런 그게 없어요. 왜냐면 난 이렇게 파동이 흐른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뭐 그게 없죠. 뭐 예를 들어서 파동이 이렇게 나올지 모를 것 같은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뭔가 포지션에 걸린 거예요. 예를 들어 지금처럼 내가 지금은 만약에 이 상황에서 수익이 났으면 저는 신났어요. 왜냐면 내가 포지션을 걸었는지 몰랐을 거잖아요. 근데 눈 뜨고 나니까 어? 와 뭐야? <laughs> 이러면서 이제 신나잖아요. 요런 일이 있을 수 있는데 매매할 때는 아무런 느낌이 없거든요. 그냥 일하는 느낌이어서 그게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출근을 하잖아요. 출근하니까 월급을 주는 거잖아요. 만약에 내가 무단결근해서 깽판 치면 안 주잖아요. 출근을 하면은 와, 나 이제 월급 받으니까 신난다 이러진 않잖아요. 그냥 가서 일하고 이렇게 뭐 일에 집중하겠죠. 매번 이러진 않는다는 거. 출근할 때마다 야, 내가 오늘 출근했으니까 이번 달에 월급 잘 들어오겠지? 그리고 또 다음날 출근해서 야, 나 개근하고 있다. 월급 잘 들어오겠지? 너무 신나 이러진 않으니까 그런 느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한 수익이 발생할 때 기분이 좋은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으니까 매매를 하면 그래서 무덤덤한데, 손실 같은 경우는 제가 손실을 잘 안 입거든요. 좀 조심성이 많아서 그런 거 치고 좀 <laughs> 허무하게, 그래서 이제 이게 좀 귀하다는 거예요. 본절을 되게 잘 걸어놓고 <laughs> 지금 말하는 게 앞뒤가 안 맞는데 본절에 되게 잘 걸어놓고 반익한 걸 되게 많아서 본절에 무조건 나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예. 차트를 잘못 보는 경우는 잘못 봐서 손실이 났던 적은 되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 뭐야 되게 오래됐어요. 뭐랄까 아까 얘기했다시피 중요한 그런 거 있잖아요. 추세가 한창 진행되는 중에 반대로만 잡질 않으면은 그게 안, 그 뭐야 손실이 안 나거든요. 이런 자잘자잘한 손실은 있어요. 뭐 포지션 정리한다가 하거나 수수료 때문에 한다거나 뭐 10불 20불 하면서 뭔가 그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여기서 이제 롱을 들어갔는데 좀 여기서 익절할 건 아닌 것 같아. 그럼 본절 걸어놓자. 이러면 이제 걸리면은 수수료라든가 아니면은 아, 요 정도는 손실 입을 만하다. 뭐 이런 식의 이제 자잘자잘한 그런 거는 당연히 있는데 예를 들어서 막 여기서 롱에 들어갔다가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죽을 것 같다. 할복! 막 이런 건 없다는 거죠. 그게 이제 베이스가 되는 게 15분봉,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추세가 발산할 때 추세가 나왔을 때 역추세를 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 한창 나오고 있을 때 할 필요가 없거든요. 이 리스크만 있지. 얘가 이 정도는 나와줘야지 A 파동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다음 파동이 B 파동이다. 3826 지지하잖아요. 그럼 요 정도에 이제 매매 끝나는 거죠. 이렇게 해도 요게 운 좋으면은, 그러니까 반등할 거면은 거래량이 요 정도는 이제 그 이 주도했던 어디 갔어? 주도했던 거래량만큼은 터져야 되는데 일단 애초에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이때 추세도 아래고 하기 때문에 숏타겟을 계속 추적하는 느낌이거든요. 그 역추세에서 들어가는 이유가 내가 이 추세를 초인처럼 끌어올리겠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이 결국에 내가 익절하는 타이밍이 숏타겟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ABC가 나왔고 이 파동이 올라갈지 않을 것 같다라는 거는 점점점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때부터 1분봉을 계속 찍으려고 했어요. 이런 차트들이 계속 많아가지고 여기랑 여기랑 여기랑. 근데 그거를 이제 그 매매하는 중에 하기 힘들어가지고 차트 더 나오고 하려고 해서 여기서 하려고 하다가 이 사단이 난 거죠. 여기가 이제 왜냐면 이때는 되게 흐름이 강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힘을 잃어요. 마무리되는 느낌이어가지고 여기서 요 반등 나올 때 그거 일단 올리긴 할 겁니다. 아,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